옛날에 그냥 막 굶기를 막 먹도 태고 그랬잖아요. 우리가 살아있다는 게 행복한 것이다. 이거고, 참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면은 옛날에는 시골에 계셨을 때는 새끼 꽈가지고 가만히 짜야 됐어. 놀 데가 어딨어 겨울에. 손바닥 부딪히고 버선발로 다니면서 그랬잖아. 자식들한테는 고생을 안 물려주려고 그랬잖아. 내가 좀 그러고 해가지고 먹을 게 없어도 나 부엌에서 먹었다 그러고 참 살아왔잖아. 예, 그래서 그렇게 고생하신 덕분에 오늘 이런 경로당이 있는 거죠. 옛날에 시골에 가면 큰 집은 사랑방이라고 있는데 사랑방에는 할아버지들이 담배 피고 막걸리 조금씩 뭐 맥주 같은 거 드시고 그랬어. 할머니들은 어디 들어갈 데가 어딨어. 근데 참 여러분들의 그 땀 흘리는 허리띠를 졸라맨 것 때문에 오늘날 이런 경로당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는 어떻게 사셔야 돼요? 깔깔대고 옛날 얘기, 옛날에 금전대한 얘기하고 즐겁게 살아야 되는데 어떤 데 가보면 또 서로 뭐 그냥 말다툼하고 말꼬리 잡고 그런 데도 또 많어. 왜? 아니 내가 내 자식도 나하고 백년가약을 한 남편하고 아내도 티각태각 하는데 여기 전라도, 경상도, 충청도, 강원도 이북에서 오고 그런 사람들이 마음이 다 맞을 수는 없지. 그런데 서로 이해를 하시고, 예? 아, 이제 우리가 살아갈 날은 자꾸 줄어든다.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? 즐겁게 살아야 되잖아, 하루하루를. 그러니까 다 이해하시고 우리는 정말 끝까지 같이 경로당에서 있다가 천국에 갈 사람도 있다라고 이렇게 좀 흉이 있어도 덮어주고, 그려, 그거 맞아. 그렇게 이렇게 사시면은 여러분들은 남은 생애가 아주 행복한 거예요. 옛날에 같으면은 자식들이 다 하고 어머니 진지 잡숴요, 저녁 잡숴요 그랬는데 요새 애들 보기 힘들잖아요. 예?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마지막까지 같이 있다가 명이 다 되면은 말없이 떠나야 되는 그런 친구들이에요. 그러니까 같이 즐겁게 하루하루를 기쁘게 사시기 부탁을 드립니다. 네.
카톡 기사가 반값 안 줬다고 싸우지 말고, 왜 지방 뺐는데 왜 안 주냐고 그러지 말고. 그러려니 해야고.
감사합니다.